그냥 강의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원래 열정이 있으면 조금 어지러울 수 있어요. 그래서 어지러운 와중에도 전해주고 싶은 키포인트는 다 전해주신 것 같은데요. 이 마이크 선 좀 빼주세요, 거기. 들어야 돼요. 네, 위로. 네, 감사합니다. 힘 좋으시네요. 암웨이에 대해서 이야기할 때 제가 하고 싶은 얘기가 이거예요. 사실 혹은 진실. 이 사진에서 무엇이 보이시나요? 맑은 하늘에 빌딩 숲이 보이고 거기에 비춰진 호수가 보이죠. 사실이에요. 근데 진실은 무엇일까요? 이 사진의 진실은 이거예요. 우리가 보는 게 뒤집혀 있어도요, 모르는 경우가 많아요. 사실은 이 사진이 원본이에요. 그냥 딱 뒤집어 놓은 거거든요. 이 얘기는 어떤 것이든지 그것을 보는 첫 느낌에 따라서 보는 시각이 달라져요. 그죠? 어떤 사람이 이 사진을 먼저 봤다면 이게 원본인 줄 알 수 있어요. 확대해 보면 다 틀린데. 그러면 제가 암웨이를 대하는 자세에 대해서 잠깐 보여드릴게요. 1분 정도 되는 동영상인데요. 볼륨 올려주세요. 세 번째 볼륨 최대로.
오고 으로 드러나면 이내 밝아지고
이걸 처음부터 보여드릴게요.
작은 일도 무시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야 한다. 작은 일에도 최선을 다하면 정성스럽게 된다. 정성스럽게 되면 겉에 배어나오고 으로 드러나면 이내 밝아지고 밝아지면 남을 감동시키고 남을 감동시키면 이내 변하게 되고 변하면 생육된다. 그러니 오직 세상에서 지극히 정성을 다하는 사람만이 나와 세상을 변하게 할 수 있는 것이다.
바뀐다. 온 정성을 다해 하나씩 배워간다면 세상은 바뀐다.
세상이 바뀌는 거 맞나요? 온 정성을 다해서 하나씩 배워간다면. 이게 제가 암웨이를 대하는 자세거든요. 며칠 전에 제 딸한테 이 영상을 보였더니 우리 딸이 하는 소리가 아빠 뭐 할 거야? 그래서 토요일 날 쓸 거야. 그랬더니 딱 하는 소리가 못생겼어. 늙었어. 아빠 영상으로 바꿔 그러더라고요. 바꾸고 싶은데, 예, 바꾸고 싶은데 영상 편집할 줄 몰라서 요만큼만 했어요. 근데 온 정성을 다해서 배워난다면, 제가 암웨이화 되어진다면 암웨이를 보는 다른 사람들의 시각이 바뀔 수 있어요. 그죠? <coughs> 근데 누구나 다 첫인상, 선입견 이런 게 있거든요. 이 사진 보고 뭐가 떠오르세요? 거북이. 그쵸? 거북이에 대한 첫 느낌이 뭐예요? 아니, 갖고 있는 인상이 뭐예요? 느리다. 그죠? 그 거북이가 느리다고 알고 있어요. 근데 사실은 느려요. 진실은요? 바닷속에선 빨라요, 이놈이. 못 잡아. 힘도 굉장히 센 놈이라고요. 그리고 장수할 수 있는 놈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육지에 다니고 있는 그 놈이 사실이지만 진실이 아닐 수도 있어요. 그럼 만약에 그 거북이한테 이렇게 이런 걸 태워놓는다면 어떨 것 같아요? 빠르겠죠. 저도 거북이란 말이에요. 거북이처럼 느릴 수 있고요. 누군가 보기에는 미련 맞을 수도 있어요. 근데 그놈인 저한테 뭔가 이렇게 빨리 내가 진행할 수 있는, 내 인생을 바꿀 수 있는 뭔가의 도구가 이런 스케이트보드란 말이죠. 이 스케이트보드라는 게 암웨이예요. 근데 아, 맞아. 세종대왕이 만든 배가 뭐죠? 예. 아. 세종대왕이 만든 배가 거북선이죠. 이게 바로 선입견이라는 거예요. 선 앞에서 본인이 인지한 거를 사람들한테 이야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 주위에 있는 사람이 만약에 내가 지금 기분 좋게 이야기할 수 있는 암웨이에 대해서 뭔가 다른 생각을 하고 있다면 둘 중에 하나예요. 기존에 누군가에 의해서 나쁜 인식이 바뀌었거나 아니면 내가 조금 더 사람이 안 됐거나 아직은 거북이라는 거죠. 그래서 나를 좀 바꿀 필요가 있는데 설문조사를 해봐요. 여기서 저를 처음 보시는 분. 아, 처음 보시는 분 두 분 계시죠? 요거 한번 보세요. 설문조사.
We asked random people what they think about some companies.
Dell, good reputation, affordable.
Home Depot. I love Home Depot.
Apple, definitely innovative, reinvented itself.
Then we told them it's an $8.4 billion company doing business in more than 80 countries and territories.
80억 불의 매출을 가지고 있고 80개 지역과 국가에 진출해 있다.
My guess would either be a car company, an oil company.
Nike or Coca-Cola.
글로벌 회사라는 거죠.
Maybe it's like Google or something like
구글도 글로벌 회사고요.
인정하세요? 구글이나 정유회사나 이런 데 진출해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비타민과 미네랄 분야에서 세계 판매 1위를 하는 제품을 생산하고
It produces the world's leading brand of vitamin, mineral, and dietary supplements.
It could be Pfizer or Shire.
그랬더니 바이서나 샤이어 모를 수 있어요. 어르신들은.
Centrum?
센트룸 알 거예요.
Perhaps GNC.
GNC 알 거란 말이에요. 이런 회사라고 대답할 수 있어요. 이게 무슨 현상이죠? 뭔가를 물어봤을 때 이런 대답이 나온다는 건 그 사람이 이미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 중에 하나라는 거예요. 그리고 본인이 가지고 있는 지식의 한계가 거기에 있는 거예요. 그러면 이거는 대중적으로 계속 저한테 계속 주입이 되었다는 거거든요. 선전이라든가 광고를 통해서.
Then?
It's among the world's top 5 prestige brands for facial skincare and color cosmetics.
세 번째 설문조사 한번 보면 세계 5대 명품 브랜드를 보유하고 있다.
Estee Lauder, Clinique.
에스트로도 맞죠? 클리니크 맞아요.
Lancome, it could be
랑콤 맞고요. 시세이도 맞고 클리니크 뉴트로지나는 아닌데 잘못 알고 있지만 그래도 사람들이 아, 명품 그러면 이런 것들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죠? 일반인을 상대로 한 거예요.
Neutrogena.
그 다음에 전 세계 700만 명의 어린이를 돕고 있고 1억 불 이상의 기부를 하였으며 100만 시간 이상의 자원봉사를 한 회사다.
It helps 7 million children globally, donating more than $100 million and over a million volunteer hours.
I would probably guess McDonald's.
굉장히 좋은 회사 같죠? IBM에서
IBM.
I also could be Microsoft.
마이크로소프트에서
That sounds like an awesome company.
정말 굉장한 회사처럼 들린다고 해요. 우리나라 같은 경우엔 유한양행에서도 굉장히 좋은 일을 많이 하죠. 많은 많은 나무를 심었다고 하고. 근데 그거보다 훨씬 더 많은 나무를 훨씬 더 오래 심어온 회사가 있어요. 그죠? 어떤 회사일 것 같아요? 그렇죠. 암웨이예요. 기분 좋게 오늘 암웨이가 하러 온 거거든. 딴 회사 이야기하러 온 게 아니란 말이에요. 암웨이에 대해서 이야기하면
Then we revealed the name of the company.
Wow. Amway.
I would never have guessed that.
I'm amazed.
I'm stunned, really.
I see Amway in a whole different light.
Based on what I've learned today, I'd love to know more about Amway, the company
진실을 이야기했을 때 대부분의 사람들은 와우라는 반응을 보여요. 왜 와우라는 반응을 보였을까요? 그 진실을 들은 사람들은 이렇게 이야기해요. 하지만 우리는 평소에 사실을 봤잖아요. 옆집의 엄마의 암웨이, 옆집의 아빠의 암웨이를. 그죠? 이 자리에 와 계시는 다이아몬드 사장님들 계시지만 자기 주위에는 없거든. 그런 사실만 봤기 때문에 그래요. 그분들한테 진실을 보여줘야 되는 거죠.
and its products.
Hi, I'm Doug DeVos. My father, Rich DeVos, along with his best friend, Jay Van Andel, started Amway more than 50 years ago with a simple plan: to provide people with an opportunity to achieve success. Today, with hard work and dedication, the Amway business opportunity allows people to achieve economic freedom and personal success for themselves. We're having a great time building this business, so why don't you come join us?
Amway offers over 450 of the best health, beauty, and home care products in the marketplace, including Nutrilite, the world's leading brand of vitamin, mineral, and dietary supplements, and Artistry, among the world's top 5 prestige brands for skincare and color cosmetics.
And it's all available exclusively through an Amway independent business owner.
이 영상이 만들어진 지가 제가 알기로는 거의 10년 가까이 되었어요. 근데 만들어진 게 이거를 만약에 이런 설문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대해서 거짓말을 해서 이렇게 나왔다면 지금 이 영상에서 뭐가 걸려 있겠죠. 예, 거짓말이 아니라는 소리고 지금은 더 많이 좋은 것들이 발표되고 있어요. 제가 그 얼마 전에 암웨이 본사 이렇게 사진을 보여줬더니 언놈 새끼가 지금도 그런 소리 하더라고요. 가봤어? 그러길래 제가 핸드폰에서 진짜로 구글 지도 들어갔어요. 구글 지도 들어가서 찾아 들어갔어요. 보여줬어요. 이게 가본 거랑 뭐가 다르냐. 구글 지도에서 다음 주도 안 나와. 다음 주도 우리나라만 나오거든. 그러니까 구글 지도에서 들어가서 보여줘서 뭐가 다르냐 이게. 네가 이거를 눈으로 가서 본 거랑 네가 웹서핑에서 보는 거랑 뭐가 다르냐. 지금은 그래요. 옛날 분들 그러더라고. 가봤어? 아니 안 가봤어. 아, 가봤어? 지금 가봤어라고 보여줄 수 있는 시대가 왔어요 이미. 오늘도 방금 전에 떴더라고요. 어떤 뉴스가 떴냐라면, 오, 돈 많다. 어떤 뉴스가 떴냐라면 미래는 80년 경쟁 시대 이제 평생 직업은 없다. 그 다음에 급속한 기계와 텔레마케터 회계사 가장 큰 타격을 받고 있다라는 기사가 떴대요. 이게 무슨 신문이냐면 이게 위클리, 주간 위클리 조선에 떴더라고요. 미래에 대해서 불안해하고는 있는데 뭔가 방법을 이야기해주면요, 사실만 보고 그걸 잘 안 들어요. 그러니까 우리가 그 진실에 대해서 잘 전달해야 되는데 진실을 전달하는 방법이요, 가장 쉬운 게 뭐죠? 내가 잘 알고 있으면 돼요. 이 시간에 지금부터 설명할 암웨이에 대해서 지금은 잠깐 잠깐 영상으로 아까 이게 정신없는 거 치우는 와중에 재밌는 영상을 제대로 못 봤지만, 물론 저보다 못생긴 잘 못 봐도 돼요. 상관없는데 지금 설명할 거에 대해서 잘 들으시고, 아, 이 회사가 나한테 어떤 기회를 줄 수 있나, 요것만 알아가시면 되는 거예요. 더 필요 없어요. 자, 근데 왜 암웨이라는 게 필요하냐? 왜 필요할 것 같아요? 우리는 지금 고령화 사회에 살고 있어요. 고령화, 이거 다시 풀어 생각하면 <clears throat> 앞으로 100세 시대라고 해요. 평균 100세. 요번에 그 4월 달에 좀 슬픈 일이 있었잖아요. 그렇게 일찍 돌아가시는 좀 이상하다. 젊은 친구들이 평균을 깎아먹고 있어도 100세 시대예요. 이 얘기는 내가 100세를 넘길 수도 있어요. 그럼 120세까지 한다 그러면 내가 몇 년 살아야 되죠?
많이, 예, 많이 살아야 돼요. 120세. 40, 80년 살아야 된다? 아, 내 나이가 들켰네. <laughs> 30이에요. 근데 그 노령화 지수라는 게 뭐냐면 요 뒤에 숫자는 백분율로 뒤에 있는 숫자예요. 우리나라의 노령화 지수 성장 속도가 가장 빠르다고 해요. 그러면 지금은 지하철에 타면 나랑 비슷한 연배 40대가 많이 보여요. 어쩌면 나보다 젊은 놈들도 보여. 이쁜 애들도 보여. 그런데 그게 지나가면서 지나가면서 나랑 비슷한 놈들은 계속 보이는데 젊은 놈들이 안 보이는 거야. 계속 그렇게 다 바뀐다? 그러면 지금 내가 어르신들한테 잘 양보를 해. 내가 양보를 받을 나이 됐을 때도 난 양보를 못 하는 거예요. 네, 그쵸. 그러니까 지하철 타면 안 돼. 서서 다녀야 되거든. 그래서 기사 두고 다녀야 돼요. 기사 두고. 그리고 노후 준비, 노후 생활비가 서치를 했을 때 보통 필요한 게 130만 원은 들지 않겠어? 라고 한대요. 부부가. 그런데 경제학자들은 뭐라고 그러죠? 한 185만 원 필요하다고 해요. 왜 그런가요? 경제학자들이 생각하는 거랑 내가 생각하는 거랑 왜 다르죠? 나는요, 과거와 지금을 봐요. 과거에 짜장면값 3,000원일 때, 지금 5,000원일 때 이거 생각하고 노후비 계산을 해. 그리고 나 지금 건강하거든. 의료비가 덜 들어가거든. 이런 거 이거 생각하고 계산을 해요. 그런데 경제학자들은요, 미래를 봐요. 지금 짜장면값 5,000원인데 조금만 있으면 6,000원 될 거고 7,000원 될 거고, 그리고 내가 나이 먹으니까 의료비 많이 들어갈 거고, 이걸로 생각한단 말이에요. 그럼 최소한 185만 원 있어야 부부가 다른 사람한테 손 벌리지 않을 정도 그냥 연명할 수 있다는 거예요. 그렇게 살 수 있다고 하죠. 그리고 이 사람들한테 현업 중단 이후에 뭔가 일을 더 해야 되지 않냐라고 그런 질문을 했을 때 약 85%가 해야 된다라고 해요. 지금의 일이 끝난 다음에도 계속 일을 해야 된다. 왜? 자기가 늘 오래 살 거 안단 말이에요. 기존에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60대 정도에 돌아가셨으면 지금 아버지 세대들은요, 벌써 제 아버지 세대들은요 80대 넘어가시는 분들 나오고 계시단 말이에요. 저희 할머니 할아버지 돌아가실 때 75이셨어. 아니, 75 맞나? 아, 75 맞다. 돌아가셨어요. 장수하신 거였어요. 저희 할아버지 때. 저희 아버님께서 66에 돌아가셨어요. 단명하신 거예요. 그죠? 지금들 80대, 90대, 제가 가는 노인정에도요, 거기 평균 연령이 지금 85세세요. 일 다 하세요. 오래 사니까 그만큼 계속 수입원이 필요해요. 그리고 오래 사는데 수입원이 없으면 자식들한테 손 벌려야 되거든요. 근데 그놈도 힘들어요. 계속 맞벌이를 해야지 먹고 산단 말이에요. 근데 그놈들한테 용돈을 바랄 수 있어요? 내 노후를 기댈 수 있어요? 그거 기대다가는요, 쫓겨나죠. 요즘에 어떻게 키워놨어요? 아, 솔직히 말해봐. 어떻게 키워놨어, 자식들?
오냐오냐 키워놨잖아. 오냐오냐 키운 놈들한테 내가 효도를 바랄 수 있을 것 같아요? 못 바래요, 절대로. 지금 젊은 분 계시지만 만약에 시아버지가 치매에 걸리셨어. 누워 계셔. 똥 벽에 발라. 부양할 자신 있어요? 못해요. 솔직하잖아. 근데 지금 어머니 세대는 하신단 말이에요. 하셔 오셨고 하실 수 있다고 생각을 하세요. 근데 내 자식들은 안 그런단 말이지. 그들은 지금 살기도 바빠요. 그러니까 그들한테도 기댈 수 없어요. 물론 지금 살기도 바쁜 놈한테도 뭔가 대안이 필요하고, 그리고 그걸 바랄 수 없는 자신한테도 뭔가 대안이 필요해요. 그리고 씀씀이가 계속 늘어날 수밖에 없어요. 나도 늘어나지만 그놈도. 그죠? 등록금 요즘에 장난 아니잖아요. 대학교 왜 보냈나 몰라. 대학교 가다가 조금 마음에 안 든대. 군대를 가. 군대를 가가지고 뭐 하다가 제대를 했는데 할 거 없어. 또 대학교를 가. 대학교를 갔는데 저기 졸업하면 취직할 데가 없으니까 그냥 대학교 다녀. 어떡하라고. 근데 저는 이제 애들한테 물어보는 게 무슨 과니? 라고 물어봐요. 학교 안 물어봐요, 절대로. 물어보는 거 실례야. 왜냐하면 서울대, 연대, 뭐 스카이대 안 가면은요, 솔직히 비전 없어요. 거의 할 거 없어요. 무슨 과인지만 물어봐요. 걔 자존심 건드리는 거거든. 그리고 저는 저가 원하는 건 이거예요. 내가 현실 점검을 하면 할수록 사실은 우울해요. 다른 사람한테 현실 점검 내 일을 하면 할수록 우울한 얘기야. 그래서 그 사람들은 그래요. 술이나 먹지. 근데 제가 원하는 건 지금보다 윤택한 삶이라고요. 지금보다. 지금보다 윤택한 삶을 원하는데 아까 얘기한 대로 계속 고령화되어 있고 일자리는 점점 줄어가고 있어요. 로봇가 발전하면서 일자리가 줄어들고 있는 시대에서 그 로비라는 로봇이 또 나왔더라고요. 그 로봇가 이렇게 움직이면서 뭐 카메라도 찍어주고 교육시키고 다 해요. 자기가 목이 완전히 막 그 자유자재로 움직이더구만. 그러면서 검색하는 거 뭐 사진 찍어 그러면 다 찍어주고, 그걸 보면서 제 아는 분이 올려놨더라고요. 이런 게 나왔어. 사는 게 외로울 것 같아. 라고 올렸더라고요. 사람하고 대화하는 게 로봇하고 대화하는 이미 상용화 됐어요. 뭐 구글 뭐 이런 거는 이미 한참 전부터 나와 있으니까 구글 그 무인자동차 같은 거는 이미 사람이 할 수 있는 일을 다 넘어가고 있단 말이에요. 가정부 필요 없어요. 박경 여사님께서 내 집은 그 파출부가 지키는 거지 나는 주인은 놀러 다니는 겨라고 하셨어요. 그 파출부가 <clears throat> 하는 게 청소하고 요리하고 뭐 이런 거 하시겠죠. 청소 이미 로봇 청소기가 다 하고 있고요. 정리만 똑바로 하면 되죠. 정리 안 어지르면 돼. 청소 제가 다 해. 그리고 요리 로봇가 다 하는 세대가 오고 있어요. 남자들 지금 일자리 이미 없어요. 퇴직하시는 분들 일자리 없는데 여자분들은 지금은 있어요. 앞으로는 그것까지도 다 사라지고 있다는 거죠.
우리가 정년퇴직을 원하는 나이는요, 60대 정도가 돼요. 난 최소한 그래도 65세까지 일해야 되지 않겠어? 이렇게 얘기하더라고, 지금 사람들. 제가 물어보면. 그럼 제가 한마디 다시 하죠. 90세 넘어가실 텐데요. 예. 근데 실상이 뭐예요? 50대 중후반이면 다 퇴직하잖아. 자기 사업하는 거 아니면. 그래서 보다 나은 삶을 위해서 뭔가를 계속 해야 된다는 거예요. 뭔가를 하기 위해서 공부를 하자는 거고, 그 공부라는 게 제가 택한 게 암웨이라는 거예요. 암웨이를 택해서 그 암웨이를 내가 배우고 익혀서 내 몸 밖으로 배어나게 하겠다는 거거든요. 그래서 내 인생을 바꾸겠다고. 나와 함께하는 사람들 인생을 바꾸고 이 안에 계시는 분들의 인생을 함께 바꾸자고. 근데 그 암웨이가 만약에 튼튼하지 않아. 내가 열심히 네트워크를 짜놨는데 그 네트워크를 보장해 줄 만한 힘이 없어. 신뢰도가 없어. 이러면 어떻게 될까요? 14년 연속, 13년 연속, 14년 연속 한국에서 1위예요. 그럼 글로벌에서는? 글로벌에서는 사업 설명 들으셨잖아요. 글로벌에서도 계속 1위 하고 있어요. 13년 넘도록. 근데 그 1위라는 게 어떤 뜻인가요? 그냥 단순히 회사에 커서? 우리 회사가 커서? 아니에요. 신뢰도를 얘기하는 거예요. 신뢰도. 회사의 사이즈가 아니라 회사의 규모로만 보면 삼성이 커요. 신뢰도는. 암웨이가 훨씬 더 좋아요. 그 신뢰도가 미래, 기업의 미래를 좌우하는 거라고요. 암웨이 창업 이념이에요. 창업 이념, freedom, family, hope, reward. 영어 썼죠. 죄송해요. 죄송한데 이런 가족과 함께 할 수 있는, 그리고 누군가에게 희망을 줄 수 있는, 그것을 자유롭게 할 수 있는, 거기에다가 그에 대한 보상을 확실하게 하겠다. 이런 창업 이념을 갖고 있는 회사 많지 않아요. 사훈도 있을 것이고 가훈도 있을 것이에요. 가훈, 화합, 단결 뭐 이런 거 하시나요? 사훈인가 그게? 그런 거 하시잖아요. 암웨이의 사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런 이념을 가지고 우리한테 보상을 하겠다는 거예요. 가족이 함께 할 수 있는 일을. 이게 기업 이념이죠. 모든 사람들에게 보다 윤택한 삶의 기회를 제공하겠다. 어때요? 기회를 주겠다고. 근데 그 기회를 보다 많은 나은 삶을 살아가도록 도와주는 것이 암웨이 사업의 비전이래요. 암웨이는 도와주겠다고 하죠. 뭘로 도와주겠다고?
좋은 제품으로. 좋은 제품을 잘 쓰시라고. 그리고 그 좋은 거를 좋다고 진실된 마음으로 자랑하시라고. 그죠? 그러면 그 자랑하는 데 기회를 주겠다는 거예요. 어떤 사람들한테? 자랑하는 모두에게. 이 자리에 계시는 젊은 분도 계시고 이쁘자. 젊은 분도 계시고 연배가 좀 있는 분도 계세요. 어쩌면 서울대를 우수한 성적으로 졸업하신 분일 수도 있어. 어쩌면 지방대도 못 갔을 수도 있어. 상관없다는 거죠. 누구한테나 기회를 주겠다는 거야. 좋은 제품을 정말 잘 써서 진실된 마음으로 전달하는 모두에게 기회를 주겠다는 거죠. 핵심 가치예요.
We said we wanted to build a business that anybody could start, no matter who they were, where they came from, what their education, what their color, what their religion. We just didn't care.
The reason we call our company Amway, the reason we built a $3 million building, because we believe that the free enterprise system offers more for more people than any other economic system that's ever been put in place in the world. Letting them know there's a chance for them no matter where they came from, no matter what their problem is, no matter their color, their age. We offer to them a chance to make that
The language and the cultures of the various Amway markets are very different. But within each person, their dream of the future is just the same.
Integrity, whether it's for an individual, a country, or an organization, is that basic thing upon which we will rise or fall, specifically in the Amway business.
Integrity, in my mind, very simply means doing what's right, not just what works.
The key to our success is to make sure that we keep our hearts right. And that there are some principles of this business that we're going to need to understand and continue to talk about to make sure that our hearts are right as we grow and go forward.
What's Amway doing that makes it grow? Well, you know what we're doing. We're sharing an opportunity with people.
I want you to know that I have the greatest confidence and pride in not just your abilities, but in you, each of you, as persons. You as an entrepreneur, you as a leader who made your dreams a reality, and you as our friends.
You remember when the first astronaut stepped on the moon, he said, "That's one small step for me and a giant step for mankind." The small steps that you make now will make possible the giant step of a large Amway organization for you and for your future.
It's the heart and soul of the business involved.
암웨이 비즈니스의 심장과 영혼은 바로 비즈니스를 이루는 사람들이라고 해요. 이 책임감 때문에 회사에서는, 창업주께서는 이 책임감 때문에 우리한테 보상을 해주고 있는 거예요. 핵심 가치를 한번 다시 정리해 볼까요? 이 영상에 다 나왔었어요. 정직과 신뢰예요. 내가 정직한 사람으로, 신뢰할 수 있는 사람으로 내가 바뀌는 거죠. 책임감. 내가 알려준 그 파트너에게, 내가 제품을 전달해준 그 소비자분에게 내가 책임감을 다 해야 돼요. 개인 가치 존중이요? 내가 나를 존중하지 않으면 누가 존중하겠습니까? 여기 계신 분들이 서로 존중하지 않으면 누가 서로 존중해줬겠어요? 파트너십이요? 암웨이와 나가 파트너십을 맺고 사업을 하고 있는데 그에 대해서 반드시 보상을 해주는 거예요. 성취에 대한 보상을. 그죠? 글로벌 암웨이 역사예요. 많이 보셨을 거예요. 이 역사 속에서 리치 디보스가 많은 일을 해왔고요. 지금 현재도 미 상공회의소 회장이에요. 그런데 이게 본사의 전경이죠. 많이 보셨어요. 여기 조기도 있어요. 이 안에서 많은 제품들을, 전 세계 450여 제품을 직접 만들고 OEM으로 만들어서 유통을 해요. 생산 유통회사란 말이에요. 그리고 R&D 연구소 세계 최고죠. 계열사도 많이 갖고 있어요. 이 계열사 무슨 상관이냐 할 수 있지만 자세히 뜯어보면 다 나랑 직접 관련이 있어요. 내가 갈 곳이야. 보상여행으로 갈 곳이란 말이에요. 보상여행으로 가서 묵을 곳이고 프라이드죠. 내 입으로 들어오는 거야. 내 입으로 들어올 수 있는 거를 정말 잘 만든단 말이에요. 유기농으로, 자연적으로. 전 세계 58개 지역, 98개 지역이죠. 다 나가 있어요. 가까운 일본에 91년에 나갔고요. 우리나라에, 아니, 79년에, 우리나라에 91년, 그리고 베트남에 2008년에 나갔고, 올해 카자흐스탄 또 나갔다고 하더라고요. 98개가 아니라 99개 됐네? 근데 중요한 건, 지금 당장 중요한 건 우리나라잖아요. 우리나라에 약 15개의 AP가 있어요. 7월 1일 날 또 오픈했잖아. 7월 7일 날. 이 AP에서 우리는요, 많은 꿈을 이룰 수 있어요. AP가 사실은 뭐죠? 내 사무실이죠. 여기 센터도 내 사무실이지만 전국에 있는 AP는 다 내 사무실이에요. 가서 직원들한테 내가 사장이요라고 할 수 있는 곳. 이런 곳이 어디 있어요? 내 돈 하나도 안 들이고. 지금 올해 여행을 어디로 가죠? 크루즈 가죠. 내년에 어디 가죠? 발리 가죠. 지금까지 92년부터 리더십 세미나만, 뭐 다이아몬드 이런 거 말고 몇 번 간 거예요? 92, 93, 94, 95, 아이고 많어. 많이 갔는데 앞으로는요? 계속 가겠죠. 그죠? 제가 지금 정확히 나이가 40이야. 지금부터 암웨이를 안 해.
그런 여행 갈 수 없어요. 그리고 아까 얘기한 현실점검 제일이에요. 제가 언젠가는 그 휴지 줍는 카트를 밀어낼 수 있어요. 근데 내가 지금부터 열심히 해. 내년에 발리를 가. 그러면 그때부터 어떤 인생인 거죠? 앞으로 최소한 80년, 아니 60년, 80년이다. 80년. 80년 동안 80번 이상을 가야 돼. 리더십 세미나만 가도. 근데 그 자세 부분에 대해서 한 번만 더 보자고요. 제가 이거를
작은 일도 무시하지 않고 최선을 다해야 한다.
잘 들어보세요. 얼굴 보지 말고.
작은 일에도 최선을 다하면 정성스럽게 된다. 정성스럽게 되면 겉에 배어나오고 밖으로 드러나면 이내 밝아지고 밝아지면 남을 감동시키고 남을 감동시키면 이내 변하게 되고 변하면 생육된다. 그러니 오직 세상에서 지극히 정성을 다하는 사람만이 나와 세상을 변하게 할 수 있는 것이다.
바뀐다. 온 정성을 다해 하나씩 배워간다면 세상은 바뀐다.
저 중용이요. 정말 생각할 수 있는 바가 되게 많아요. 작은 것 하나에도 정성을 다하라는 거죠. 내 제품이니까 정성을 다하시고 그것을 배어나게 하고 그리고 감동을 주면 내 인생이 바뀐다는 거예요. 오늘 뒤에 시간에도 좋은 강의 많이 있을 텐데요. 잘 배우셔서 인생 바꾸는 날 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말씀 전해주신 이무종 리더님에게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